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복지TV 뉴스입니다. 발달장애 국가 책임제를 요구하기 위한 광화문 만인소가 열렸습니다. 참가자들은 치매와 증세가 비슷한 발달장애도 국가의 책임이 필요하다고 요구하며 삼보 일배 행진을 진행했습니다. 손자희 아나운서입니다.
하얀 소복을 입은 사람들의 발달장애 국가 책임제를 요구하는 목소리가 광화문 광장을 가득 채웠습니다. 지난달 30일 발달장애 국가 책임제를 요구하는 광화문 만인소가 열렸습니다. 이날 전국장애인부모연대와 전국장애인차별철폐연대 등 3천여 명이 광화문 광장에 모였습니다. 전국장애인부모연대 윤종술 회장의 여는 발언으로 시작된 광화문 만인소는 연대 발언과 대형 상소문 퍼포먼스와 상소문 낭독으로 이어졌습니다.
치매는 연세 드실 때 일어나는 굉장히 중증 또 가족이 힘들게 만드는 붕괴에 있어 국가가 책임지는 제도입니다. 마찬가지로 발달장애는 태어나면서 죽을 때까지 치매와 유사한 증세를 갖고 있는 아주 힘든 장애입니다. 근데 고스란히 가족의 책무를 규정하고 있으니 이제는 국가가 좀 나눠 가져달라. 국가의 책무를 강화시켜달라라는 게 저희들 주장입니다.
상소문 낭독 후 효자 치안센터까지 삼보일배 행진이 이어졌습니다. 이들은 문재인 대통령과 마주하고 이야기를 나누고 싶다고 전했습니다. 효자 치안센터에 도착한 참가자들은 발달장애 국가책임제 요구안이 담긴 상소문을 청와대에 전달했고, 이로써 약 5시간에 걸친 광화문 만인소가 마무리됐습니다. 복지TV 뉴스 손자희입니다.
주거 취약계층을 위한 홈리스 주거권 실현 법제도 개선 방안 토론회가 열렸습니다. 토론회에선 공급 물량 부족과 정부가 세운 주거 취약계층 주거 지원 지침이 왜소화된 지침이라며 비판의 목소리가 나왔습니다. 하세인 기자입니다.
주거 취약계층을 위한 주거복지 관련 제도에 한계가 존재해 당사자의 주거권을 보장하지 못하고 있다는 의견이 나왔습니다. 지난 2일 홈리스 행동, 빈곤사회연대 등 시민단체는 홈리스 주거권 실현을 위한 법제도 개선 방안 토론회를 열었습니다. 이날 토론에 참석한 이들은 주거실태조사, 임대주택 공급량 등을 지적하며 당사자의 주거권을 보장하기 위해 제도 개선이 필요하다고 말했습니다.
큰 문제 중에 하나는 이제 실태조사가 이제 정책에 직접적으로 그 실태조사의 결과가 반영되기 때문에 중요한데, 거기서 거리 홈리스나 쪽방 거주민, 그다음에 시설 노숙인만 되어 있기 때문에 그 외에 다른 뭐 다중이용 시설이나 여관, 뭐 고시원 이런 데서 살고 계시는 홈리스 분들에 대한 대책이 많이 부족하다.
한편 이날 참석한 정부 부처 관계자들은 토론에서 나온 의견을 반영해 체감할 수 있는 정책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복지TV 뉴스 하세인입니다.
서울지방선거 장애인연대가 제7회 전국 동시지방선거 서울시장 후보들에게 전할 장애계 8대 요구 공약들을 발표했습니다. 오는 6월 13일 실시하는 전국 동시지방선거를 대비해 구성된 서울지방선거 장애인연대는 장애인 현안 공론화, 당사자의 직접 정치 참여 실현, 문제 해결 및 정책 내실화 등을 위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요구 공약으로 이동권 확대, 일자리 창출 및 고용 확대, 고령 장애인을 위한 맞춤형 지원 대책 마련, 장애인 재활 및 생활체육 활성화, 신장 장애인 의료 지원 강화, 농아인 통합 지원 강화, 중증 장애인 전환 재활 시스템 구축, 장애인 활동 지원 서비스 개선 등을 요구했습니다. 노인들의 생활 안정을 지원하기 위해 실시되는 기초연금이 결과적으로는 큰 도움이 되지 않는다고 하는데요. 기초연금이 소득으로 잡혀 기초생계비가 깎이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매월 꾸준히 나오는 공적연금에 대한 노인들의 만족도는 큰 편이었습니다. 자산, 가족관계, 건강 상태 할 거 없이 연금을 받는 노인이 받지 않는 노인에 비해 모두 100점 만점으로 평가한 삶의 질 만족도에서 20점 넘게 높게 나온 겁니다. 2014년 처음 생긴 기초연금은 실제 심각한 노인 빈곤을 다소나마 줄이는 데 크게 기여했습니다. 기초연금 도입 뒤 노인 상대 빈곤율은 5.1% 떨어졌고 노인 빈곤 지표 역시 개선됐습니다. 정부는 이에 따라 월 20만 원인 기초연금을 9월부터 25만 원, 2021년에는 30만 원까지 올릴 예정입니다. 하지만 정작 기초연금과 기초생활보장급여를 함께 받는 40만 명은 지원이 가장 절실한 계층이지만 인상 효과가 별로 없다는 게 문제입니다. 기초연금이 소득으로 잡히는 탓에 기초연금을 받으면 그만큼 생계급여가 줄어 실제 손에 쥐는 돈은 그대로기 때문입니다.
일반 노인은 가처분 소득이 늘어나고 가장 어려운 노인은 가처분 소득이 동결되다 보니까 오히려 격차가 증가하는 역진적인 일이 발생하게 되죠.
기초연금은 일반 국민연금과 달리 본인 납부액에 관계없이 받는 사실상의 무상복지에 해당합니다. 하지만 연금으로 분류된다는 이유로 수급자들의 기초생계비를 깎다 보니 최하층 노인들의 빈곤 문제는 풀리지 않고 있습니다. 복지TV 뉴스 조건혁입니다.
어린이날을 맞아 전국 각지에서 많은 행사가 열렸는데요. 세종시에서도 다양한 행사가 열렸다고 합니다. 하세인 기자입니다.
세종특별자치시는 지난 5일 세종호수공원에서 2018 세종 어린이날 큰잔치를 개최했습니다. 올해는 소원을 말해봐라는 슬로건과 함께 아동헌장 낭독과 모범어린이 표창 수여가 있었고 어린이들이 펼치는 퍼포먼스로 막을 열었습니다.
시민들을 위해서 다채로운 공연과 그리고 가족이 함께 즐길 수 있는 가족 행사 그리고 마라톤 대회를 함께 준비했는데요. 오늘 이곳에 오셔가지고 아름다운 경치도 즐기시고 다채로운 프로그램도 참여하시고 행복하고 즐거운 추억 많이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상도 받고 어린이날을 맞이해서 많이 즐겁게 놀게 되어서 너무 기쁘고.
이날 행사는 어린이들이 직접 선보인 태권도 시범과 키즈댄스 등 다양한 공연이 있었고 워터플레이존, 상상 블럭 체험을 비롯해 35개의 각종 체험 코스가 공원 일대에서 열려 어린이들에게 즐거움을 선사했습니다. 더불어 NGO 세이브 더 칠드런이 주관하는 2018 국제어린이 마라톤 대회를 동시에 개최해 참가한 어린이와 가족들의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 복지TV 뉴스 하세인입니다.
순천시는 아동 친화도시로 인증받을 만큼 최근 아동 행사를 많이 개최하고 있습니다. 지난 5일에도 제96회 어린이날을 맞아 성문화 개선을 위한 뜻깊은 사업을 추진했다고 합니다. 오보라 기자입니다.
유니세프가 인증한 아동 친화도시 순천시가 제96회 어린이의 날을 맞아 팔마체육관 보조경기장에서 대대적인 기념행사를 개최했습니다. 순천시 어린이들과 관계자 만여 명이 참석한 이날 행사는 화창한 날씨 속에 펼쳐져 어린이들에게 뜻깊은 하루를 선물했습니다. 이번 행사에서는 교육부로부터 유일하게 성문화 개선 사업 시범 교육청으로 인정된 순천교육지원청이 성문화 개선 플래시몹, 성폭력 예방 인형극 등으로 어린이들의 올바른 성문화 조성을 추구했습니다. 순천시는 유니세프 아동 친화도시로 인증받고 처음 맞는 어린이날인 만큼 아이들이 주인공임을 자부할 수 있는 시간을 마련했습니다. 아동과 청소년을 위한 걸음들이 한층 더 발전하길 기대합니다. 복지TV 뉴스 오보라입니다.
여수에선 지난 4일부터 6일까지 여수 거북선 축제가 열렸습니다. 여수 밤바다를 더욱 낭만적으로 만들 새로운 관광 콘텐츠가 생겨 관광객 5천여 명이 참석했다는데요. 현장에 위지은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올해 52회로 국내 최고 전통을 자랑하는 여수 거북선 축제가 이충무공의 얼, 여수 밤바다에 물들다라는 주제로 열렸습니다. 여수 거북선 대축제는 임진왜란을 승리로 이끌었던 이순신 장군의 호국정신을 기리던 전국 10대 향토축제 중 하나로 꼽히던 진남제를 현대적으로 변모시킨 행사입니다. 우리 문화의 전통과 계승을 이어나가는 거북선 축제는 문화의식의 현 위치를 재조명했으며 시민 정서 함양과 문화복지 수준도 한층 끌어올렸습니다. 올해 처음 선보인 유람선, 잠수기어선, 기성권 형망어선 등은 해상 불빛 퍼레이드에 참여해 여수 밤바다의 새로운 관광 컨텐츠로 자리 잡았습니다. 여느 해보다 풍성하게 준비된 축제는 3일 동안 진행됐으며 이번 축제의 백미 임진왜란을 배경으로 한 통제영 길놀이는 시민과 관광객 등 5천여 명이 참여해 축제에 큰 의미를 부여했습니다. 여수시 관계자는 다채로운 행사와 함께 여수의 맛을 느낄 수 있는 장터와 해양 레포츠쇼를 선보인 이번 거북선 축제가 지역경제 활성화에 큰 도움이 됐다고 말했습니다. 복지TV 뉴스 위지은입니다.
광양시는 요즘 목재 문화활동을 통해 아이 양육하기 좋은 도시에 열을 올리고 있습니다. 목공 체험이 아이들의 창의력과 상상력 향상에 큰 도움이 된다고 하는데요. 이를 위해 자연 친화형 목재 문화 체험장도 건립했다고 합니다. 오보라 기자입니다.
광양시는 시민의 다양한 문화활동 증진을 위해 백운산 자연휴양림 목재 문화체험장을 건립해 본격적인 운영에 들어갔습니다. 건물은 자연친화형 한옥으로 건축됐으며 주요 시설로 1층에 체험실 2개와 목공기계실, 2층에 체험실과 놀이터, 전시실, 휴게실을 갖추고 있습니다. 체험 프로그램은 기초적인 목재 재료를 직접 다듬고 손질하면서 작품을 제작하는 것으로 유아부터 성인까지 각 연령층에 맞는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오늘 광양시 문화목재체험관이 개장하게 됨으로써 우리 시민 정서 순화뿐만 아니라 다양한 목재 체험 기회를 가게 되고 앞으로 휴양림이 숲과 목재 체험, 복합단지를 함께 조성함으로써 시너지 효과가 충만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다양한 목공 체험이 아이들의 창의력과 상상력 향상에 많은 도움이 되는 만큼 아이 양육하기 좋은 도시 만들기에 가속도가 붙을 전망입니다. 숲 체험뿐만 아니라 목공 체험까지 가능한 광양 목재 문화체험장을 통해 육아복지와 환경복지에 발돋움해 나가길 기대해봅니다. 복지TV 뉴스 오보라입니다.
광양시에선 부모들의 육아비용 부담을 덜기 위한 장난감 대여 사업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광양시는 시민들의 육아비용 절감과 자녀 양육을 도와줄 용강 장난감 도서관을 개관했습니다. 용강 도서관 1층 내에 위치한 장난감 도서관은 연령대별 선호도가 높고 어린이가 사용하기에 적합한 친환경 장난감을 비치했으며 안내 창구, 대여, 소독, 세척실 등을 구비했습니다. 광양시에 거주하는 7세 이하 아동의 부모는 회원 가입 후 장난감을 저렴하게 대여받을 수 있습니다. 이번 용강 장난감 도서관을 개관으로 광양시에는 중마 장난감 도서관과 광양 희망 도서관 총 3곳의 장난감 도서관을 운영하게 됐습니다.
날마다 뭐하는 짓들인지.
1980년 5월 과거, 형사들을 피해 도망쳐온 법대생 철수와 마주친 미대생 명희. 데모를 해도 바뀌지 않을 거라며 세상에 무관심했던 명희는 낡은 셔츠에 단추가 떨어진 줄도 모른 채 인권을 외치는 철수의 신념이 무엇인지 점점 궁금해진다.
이철수 씨!
2018년 5월 현재 38년이 지났지만 명희의 시간은 아직 1980년도에 멈춰 있다. 날이 갈수록 정신분열 증세가 깊어지고 사이렌 소리에도 극도의 불안 증세를 보이는 명희가 원망스러운 딸 희수는 지금까지 엄마를 괴롭혔던 상처가 무엇인지 알게 되면서 충격에 빠지게 되는데, 지금을 살아가는 청춘이자 피해자 가족인 희수의 시선으로 5.18 광주 민주화 운동을 재조명한 영화 임을 위한 행진곡. 이 작품은 과거에 대한 깊은 반성과 진심 어린 위로를 전하는데요. 되풀이해선 안 되는 역사적 아픔을 가진 가정을 통해 지역과 세대 간 화해의 손길을 건네며 관객에게 묵직한 울림과 감동을 선사해줄 예정입니다.
우리를 잊지 말아 주십시오.
평범한 우리네 남편과 아내의 이야기를 그린 연극 사랑해요 당신. 치매라는 불청객이 찾아오고 나서야 내뱉게 된 마음속 진솔한 대화로 관객에게 공감을 이끌어내고 있는데요. 2월 3일까지 KTNG 상상마당 대치아트홀에서 공연되며 장애인과 국가유공자 할인 혜택이 있습니다. 공연장에는 휠체어석이 마련돼 있습니다.
90년대를 대표하는 히트곡을 한자리에서 만날 수 있는 주크박스 뮤지컬 젊음의 행진. 그 시절 신나는 음악과 감성을 자극하는 대사로 관객들에게 진한 추억을 선사하고 있는데요. 5월 27일까지 충무아트센터 대극장에서 공연되며 장애인과 국가유공자 할인 혜택이 있습니다. 공연장에는 휠체어석이 마련돼 있습니다.
계속해서 간추린 소식 전해드립니다. 보건복지부는 지난 8일부터 18일까지 2018년 재난대응 안전한국훈련을 실시한다고 전했습니다. 이번 훈련은 불시 재난에 즉각 대응할 수 있는 역량을 강화하기 위한 훈련으로 화재 대피 훈련, 불시 비상소집 훈련, 지진 대피 훈련, 혈액 수급 위기 대응 훈련 등으로 진행됩니다. 학대 위험에 노출된 발달 장애인을 찾기 위해 보건복지부가 실태조사를 실시합니다. 이번 조사는 오는 25일까지 전국 읍, 면, 동에서 직접 현장 조사로 이뤄집니다. 보건복지부는 지난 1월에서 4월에 장애인 학대 사례 12건을 파악하고 피해 장애인을 즉시 분리해 피해자 쉼터 등에서 보호한 바 있습니다. 국정과제인 장애 등급제 폐지를 차질 없이 시행하기 위해 장애 등급제 폐지 시행준비단이 구성됐습니다. 시행준비단은 1차 회의에서 현재 장애 등급을 활용하고 있는 79개 서비스 기준 개편 방안에 대해 논의한다고 밝혔습니다. 정신장애라는 이유로 각종 자격이나 면허에 제한이 있어서는 안 된다는 국가인권위원회의 판단이 나왔습니다. 인권위는 정신장애인의 자격 면허를 제한하는 규정은 헌법의 평등권과 직업 선택의 자유에 위배되며 유엔 장애인 권리협약을 위배한 것으로 판단했다고 전했습니다. 고흥군 장애인 복지관은 개관 2주년을 맞아 남해 원예예술촌으로 나들이를 다녀왔습니다. 나들이는 장애의 유형과 정도에 따라 두 코스로 나뉘어 진행됐습니다. 이 밖의 소식은 장애인 신문과 웰페어 뉴스 홈페이지를 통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조선시대 힘없는 유생들이 조정의 잘못된 정책에 항의하는 집단 상소를 만인소라고 합니다. 지난달 30일 발달장애 국가 책임제를 요구하며 광화문 만인소가 열렸습니다. 이번 만인소를 통해 발달장애 자녀를 둔 부모들의 목소리가 공허한 외침이 아닌 실용성 있는 정책으로 돌아오길 바랍니다. 복지TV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우리 주변에서 일어나는 불공정한 사례부터 억울한 사연, 따뜻한 미담까지 장애인 신문과 웰페어 뉴스 홈페이지를 통해 보다 다양한 소식을 접할 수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의 제보를 기다립니다. 웰페어 뉴스 홈페이지 또는 전자우편, 전화번호 02-2655-9519로 많은 제보 바랍니다.